자, 오늘도 저희 강아지 호두와 함께 할 건데요. 오늘은 엄청 유명한 인플루언서 제스님과 강아지 티거를 위한 도시락을 만들어 볼 텐데요. 제스님은 뭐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인플루언서잖아요. 티거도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강아지가 고기를 진짜 좋아한대요. 그래서 강아지를 위해서는 채소 퓨레 고기말이를 준비했고요. 제스님을 위해서는 육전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인플루언서 제스님과 강아지 티거의 도시락을 만들어 볼 텐데요. 티거가 고기 엄청 좋아한다 그래서 오늘은 고기 많이 준비했어요. <laughs> 홍두깨살 육전용으로 준비했고요. 보시면 이렇게 육전용은 얇아요. 요걸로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채소 들어갈 건데요. 브로콜리는 80g입니다. 제가 이제 웬만하면 그람을 좀 표현해 드리려고요. 저는 원래 뭔가를 재서 음식을 하진 않는데 어려우실 것 같아서 80g이면 이 정도 돼요. 그리고 미니 당근은 45g이에요. 미니 당근으로는 한 5개 정도? 그리고 요거는 버섯인데요. 버섯은 55g. 버섯은 6개 정도 됩니다. 그리고 시금치는 한 줄 이렇게 준비했어요. 이게 오늘 우리 채소 퓨레 고기말이의 재료입니다. 자, 준비한 재료들을 끓는 물에 살짝 삶아줄게요. 브로콜리, 버섯, 당근, 시금치는 마지막에 살짝 삶아주겠습니다. 자, 이제 건져내 볼게요. 건져서 좀 식혀주겠습니다. 여기에 시금치를 살짝만 데쳐줄게요. 고기를 또 말아서 F에 구울 거라서요. 너무 또 물컹해지면 씹는 맛이 없으니까 살짝씩 데쳐줄게요. 자, 시금치도 건져주겠습니다. 자, 그래서 재료는 준비가 다 됐고요. 좀 식힌 후에 손질을 할게요. 자, 고기말이 안에 들어갈 재료를 손질할게요. 삶아서 좀 식혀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최대한 얇게 썰어보겠습니다. 고기를 돌돌돌 말아서 다시 F에 구울 거고요. 에어프라이어 없으시면 그냥 프라이팬에 기름 안 넣고 살짝 구우셔도 돼요. 그것도 싫으시면 아예 그냥 찜기에 넣고 삶으셔도 됩니다.
제가 화식을 만들다 보니까 브로콜리랑 당근은 거의 요리들의 꽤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아요. 재료에 있어서. 그래서 브로콜리랑 이런 당근은 그냥 미리 사 놓으셔서 손질해서 얼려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그냥 아예 얼린 거 막 대량으로 팔잖아요. 그런 거 사용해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있으면 여기저기 요리에 넣기 활용도가 아주 높아요. 당근은 앞뒤를 좀 정리하고, 당근이 향이 우리한테도 엄청 세잖아요. 그래서 강아지들한테도 이 향이 엄청 셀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한 당근은 좀 얇게, 하지만 몸에 좋은 거니까 고기로 이 향이 <laughs> 가려지게. 그리고 시금치는 줄을 좀 접어서 넣어볼까 해요. 여기 넣을 때 좀 이렇게 접어서 넣을 거라서 이 정도 길이로 끝에만 정리해 주시면 되겠어요. 재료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고기를 말아볼까요? 고기는 홍두깨 육전용으로 준비했고요. 아까 보여드렸죠? 요렇게 얇게 살랑살랑한 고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시금치를 넣고 당근을 넣고 브로콜리, 버섯을 넣고, 이제 말아볼게요. 이렇게 해서 몇 개 더 말아볼게요. 김밥 넣는 것처럼. 이렇게 마른 고기 말이를 에어프라이어에 기름 안 넣고 한 15분, 20분 정도 돌려주겠습니다. 종이 호일 위에 얹어줄게요. 육전을 하기 전에 일단 먼저 소금 후추로 밑간을 살짝 할 텐데요. 살짝만 할 거예요. 부침가루에도 약간 밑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간을 세게 하면 또 짜니까요. 살짝만 간을 하고 후추도 살짝살짝 뿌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앞뒤로 밑간을 좀 해주세요.
자, 부침가루는 우리밀을 사용할 거고요. 자, 살짝 깔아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발라주겠습니다. 너무 또 두껍게 바르면 맛 없으니까요. 살살살 털어가면서 한 장 한 장 발라줄게요. 오늘은 제가 육전할 때 위에 예쁜 식용꽃도 살짝 올릴 거예요. 집에 식용꽃이 있거든요. 예쁘게 올려드리려고요. 부침가루 바르실 때 절대 두껍게 바르지 마시고 부침가루 이용해서 요리하실 때는 소금 간도 세게 하시면 안 됩니다. 부침가루가 간간해요. 강아지 고기말이 하실 때 우둔살 사용하셔도 좋아요. 근데 우둔살이 조금 더 퍽퍽하고 질기니까요. 그건 좀 감안하셔서 또 건강 운동하고 건강식단 하시는 분들 우둔살 많이 드시잖아요. 그리고 강아지에게도 우둔살로 요리 많이 하긴 하는데 저는 오늘 조금 더 그래도 지방이 있는 홍두깨살로 사용했어요. 팬을 예열하고 기름을 둘러주겠습니다. 자, 이제 달걀물을 살짝 입힌 고기를 구워볼게요. 제가 미리 세척한 식용꽃인데요. 이게 올려줄게요. 자, 완성입니다. 아주 잘 익었어요. 이렇게 해서 넣어줄게요. 육전도 티거의 맛있는 고기말이, 그리고 견사돌, 제스님의 육전, 제가 예쁘게 꽃을 올렸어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퍼니벌스에서 보내주셨죠? 여기! 우와, 예쁜 접시에 담아봤어요. 짜잔! 저도 잘 먹겠습니다. 꽃이 너무 예쁘네요. 그럼 이렇게 밑에서 본인이 드시겠다며. 제 거 진짜 맛있어요. 육전. 일로 와. 응? 저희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티거가 유튜브 출연은 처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색했어요. 잘 먹었습니다. 빠빠이. 빠빠이. 산책하자. 산책.